꽃님아.
오, 미도.
어, 미스를. 네.
너 일로 와볼래?
어디요?
오만. 오빠가 개쩌는 자리 찾았거든. 여기 몹 계속 오는데 무한 무한으로 싹 가능. 자, 랑쯔가 여러분들 구독 오만 명 달성시 상마 형님 치킨 삼백 마리 지원, 랑쯔 치킨 백 마리, 이렇게 해서 총 사백 마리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데 몇 시인데 너?
어, 나 이거 일 대일 자리인데? 아, 존나 웃기다.
호야, 호야.
랑쯔가 경험치 갱한다.
야, hi!
아직, 어,
야, 적당히 해라.
아, 야, 무슨 소리야.
랑쯔.
같이 잡으러 온 건데, 나도.
아직 포필, 포필 남았어요. 그치만 때려볼게요.
야, 내가 계속 빨리 잡아올게.
여기 딱 식료 하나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랑쯔는 계속 몰아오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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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내가 뭐 먹을까? 나 먹기 전문인데?
아, 근데 우리가 안 따라가. 잠깐만. 지금 피가 안 따라가.
아, 오케이.
잠깐만.
아, 자, 자, 제가, 제가 힐을 쓰는 중. 어, 포필 나왔다, 포필 나왔다.
오케이.
포필 쿨.
오케이.
와, 야, 경험치 미쳤다.
어, 가대, 가대.
와.
야, 야 이게 이게 더 빠른 거 아니야?
경험치 샤워 어때요? <laughs>
와, 야, 미쳤는데?
어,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
야, 나는 M통이야, M통.
아니, 햄통 필요 없으니까 그냥 가줄래?
<laughs> 아, 아.
<laughs>
야, 야, 나 솔로 M 무한이야. <laughs>
아, 나 저 껴줘라. 나 이제 경험치 팔 퍼센트 남았는데. 육십육이야, 그러면.
가자, 고.
또.
야, 개꿀이다, 개꿀.
아야, 아야.
어, 꽃님 안 돼, 배려.
어, 꽃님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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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씨.
오호!
이거 내, 내가 몸빵을 그냥 해야겠다, 계속.
어.
오!
그러니까 내가 한 대 다 쳐놓을 테니까 그 다음에 오면 돼. 아, 꽃님 배려하지 말지.
네.
야,
아,
오만에서 저렇게
꽃님아!
죽었어요.
재밌게 노는 거예요?
꽃님아!
예?
오빠 칼투란 변신했어.
어딘데?
네?
오만이에요?
네, 오만이에요?
오빠 칼투란 변신. 야, 출혈, 출혈.
탈출한?
어, 출혈. 나도 광역 넣어줄게 돼.
아, 아. 여러분 죽지 마요. 여러분, 우리 피가. 포필, 포필.
투, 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버텨. 견뎌.
괜찮아. 괜찮아요? 어, 이거 근데 바로 문 앞이라서 그냥 이렇게 한번 몰아서 잡고 나가서, 나가서 피 좀 채우고.
야, 존나 빠른데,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야, 내가 계속 출혈 넣는 중.
<laughs>
카스파 일 분 전입니다.
아니, 그 필요 없으니까 좀 가주실래요?
야, 아니, 출혈 필요해, 출혈 필요해. 애들 피 존나 흘리는 중.
야, 이거 식료만 있으면 진짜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야, 너희 가만히 있어. 야, 움직이지 마. 벌써 움직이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알아할게.
가만, 가만 있어, 가만.
어, 오케이.
스톱, 스톱.
꽃님, 내, 내 칠게, 이거. 어차피 칼질할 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네. 저 일단 마드 좀 할게요. <laughs>
어, 해. 다 먹어, 다 먹어.
얌, 얌, 얌.
어, 맛있지? 어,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아, 누가, 아.
오이시. 어.
그러니까 내가 중앙에 있고 꽃님이 그냥 구석에 들어가 있어.
루.
야, 그럼 자리를 딴 데 찾아보자. 좋은 데 있을 거야. 이 또, 아니, 내가 빠꼼이잖아.
내가 볼 때 여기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지금.
이런 거 잘, 잘 찾잖아, 원래. 내가 자리 찾고 올게. 내가 이런 거 잘 찾는 거 알지?
아, 오빠 기대하는 중.
어.
아, 저 충전석 있어서 괜찮아요.
야, 탱아. 무조건 여기가 더 좋다. 일로 와봐. 이 자리 봐, 이 자리. 이 자리 와봐. 진짜, 진짜로. 나 믿어.
야야.
야야 탱아 일로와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오빠, 오빠! 데려가요, 데려가요.
다 일로와 다.
<laughs>
야 무조건 여기가 좋아. 여기 두 명 딱 들어갈 수 있어 법사. 야 여기 풀젠이야 풀젠.
야, 됐다, 걸렸다잉.
이 탱님한테 칼, 칼 끄면 되죠?
어 야 일로와봐. 어디 있냐면 너희 여기 자리 잡아. 여기 여기 딱 두 명 들어가자.
아, 뮨 자동으로 내려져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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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 와 일로.
눈이 없으세요?
이 자리 들어가 들어가.
네. 들어가, 들어가.
어
아야.
잡고 일단
아, 저 들어왔어요.
됐어, 가, 됐다. 야, 몰아와, 빨리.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몰아오라고.
어
근데 나 중앙에 있어도 돼.
오케이. 나 계속 몰아온다 이제부터. 몰아와서 데스 한방 찍고 갈게.
오케이.
예.
따라와 이씨 싸가지 없는 놈.
올 동안 M 파고
잠깐만 나 에볼 좀 넣고. 스펠 에볼 스턴 뺐다 해. <laughs>
와라.
올라가는 중. 오 오케이. 야 밖에서도 몰아올까?
어, 형, 여기, 여기 뭐, 제일 안 좋은 데 아니에요?
어? 똑같잖아 여기도.
똑같은가?
야 사냥하고 있어봐. 하나 더 좋은 데 찾고
오케이.
아랫방 갔다 와볼게.
저기, 그, 왼쪽 밑에 방이 젠이 좀 괜찮더라고요.
어 여기. 야야야 탱아 고민할 거 없다. 진짜 이 자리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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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일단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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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야, 워터, 워터.
이거 잡고 갈게요. 어, 어, 요정님?
야씨.
어, 맞다.
요정님?
아, 가요, 가요, 가요.
요...
잠깐만. 갑니다.
야 진짜 여기다 진짜.
저에게 축복을 제발요.
야야야야 여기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저기 밑에 가야 돼요.
어
밑에. 어, 두, 두 분 다 만화가 없어.
네, 이거 평타 한번 좀 해야겠다.
니 엠 먹을 거야. 기다려.
아, 왜 입만 윤을 안 쓰지?
어, 뮨, 뮨. 아웃키즈 뮨. 아웃키즈 뮨.
자동 내려, 나, 뭐야, 왜 안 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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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안 돼, 안 돼. 살려, 살아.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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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갈까요?
갈까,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네, 아우.
왔다 왔다. 탱아 여기다 진짜로. 그러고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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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가 나야 나야.
오, 야.
걸렸어. 고. 나 뮨 한 번만.
오, 오. 네. 어우야.
아, 내가 이거 하면 되겠다.
레버 작업, 작업장 걸렸어, 애.
진 됐어.
<laughs>
야 몰아올게.
네.
뭐 모으는 중.
얌.
그냥 너는 M통경 그냥, 어?
<laughs>
피를 주는 애야. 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그러면은 인형을, 인형을 샌덤으로
짜.
배, 배달 왔습니다.
바꿀게요. 그치, 그치.
배달.
여러분 배달이요.
감사해요.
야 진짜 이거 오만의 탑 잘못 만들었네. 제, 젠이 왜 이렇게 느려? 어?
미운 고장났다요, 자동.
야 친구야, 내 마나똥 존나 많다. 배고프 먹어라. 단무지다 그냥.
오,
좋고.
어?
오, 맞아, 맘, 마님 됐다.
꼬지마 일단 샤크 찍고 먹어.
어, 단무지 좀 드세요 여러분들. <laughs>
야, 이게 격수로 때려잡는 것보다 훨씬 빠를 것 같은데 이게.
어, 이게 빠, 이게 빠른 것 같아.
자 여러분들 모리 사냥 지져놨습니다. 자 구석구석 한 마리도 안 놓치고 다 끌고 오는 중. <laughs> 야 근데 이거 진데스 변신 괜찮은데?
괜찮아.
그리고 이거 찍으면은 나, 내, 나를 나를 때리잖아.
호필. 그니까요. 피가 안 달아.
좋은데? 야 찾았다. 이거다.
와, 우와, 경험치.
진짜 맞지? 나, 나 때리지?
꼬지마 이거 렙업 존나 빠른 거야. 격수보다 빨라 이게.
야 씨, 야 좋됐다.
우와, 뭐야.
걸렸어 이.
걸렸어?
와, 진짜 빠르.
모리하러 가는 중. 배달의 민족.
좋고.
일로와. 거미 한 마리도 안 놓침.
그래 이게 될 것 같더라고.
와, 아니, 탱이 형 이거 낮에 두 파티에서 이거 오토만 눌러, 눌렀거든요?
어. 어.
계셨나요, 형님, 그때?
따세.
못 봤어.
몹이 놀았어요. 근데 지금 몹이 안 논다. <laughs>
배달
야 잠깐만 있어봐.
부족한데?
왔어요.
야 오르비스 타겟 몬스터 검색 온. 싹 다 보는 중.
걸렸어 이.
야 진짜 좆됐다 진짜로. <laughs> 어 잠깐만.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